안녕하세요. 리트넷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로 추가된 품목 분류 그룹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 기능이 왜 들어갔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어, 기초 정보들, 그러니까 어, 여기 품목 정보, 뭐 거래처 정보, 여기 나온 이 기초 정보들은 속성이라는 게 많이 필요해요. 이 속성이라는 게 뭐냐면은 가령 어, 이 품목의 경우는 여기에 있는 정보들, 그러니까 뭐, 뭐 재고, 계정 구분, 재고 단위라든지 뭐 품목군, 폐종일자, 사용 여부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속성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런 이제 품목군 같은 요거, 요 품목군 같은 분류에 관한 속성입니다. 다른 뭐 계정 구분이나 뭐 재고 단위, 뭐 리드 타임, 안전 재고량, 사용 여부 이런 거는 제조업체라면 거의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속성이에요. 그런데 이런 분류가 이런 분류가 가지고 있는 속성은 같은 업종이나 비슷한 규모의 사업장이라도 다 다르게 가져갈 수 있어요. 회사들마다 자기들 기준이 다 있는 거죠. 그래, 어, NET 이알피는 기본적으로 어, 품목군이라고 하는 이제 하나의 속성은 지원을 해요. 이 품목군은 어디서 등록하냐면 어, 공통정보의 품목군 등록, 여기서 이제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어, 회사가 원하는 분류 같은 거를 여기서 추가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 해볼게요. 어, 코드로는 이제 영문 숫자 이렇게 아무거나 입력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사실 이렇게 제품의 분류를 나타내는 값은 이거 하나로는 이제 턱없이 부족합니다. 또 그렇더라도 업체마다 어떤 분류가 필요한지도 모르고 몇 개나 필요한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 미리 만들기도 굉장히 난감했어요. 예를 들면 지금 품목군이 요 하나가 있는데 뭐 품목군 일, 품목군 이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제 어떤 분류는 이제 뭐 이런 거죠. 상위 브랜드, 그리고 그 상위 브랜드 하나하나에 종속되는 하위 브랜드 식으로 계층이 나뉜 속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려고 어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이 품목 분류 그룹 등록입니다. 요 화면이에요. 어, 요 화면은 어, 이 처음에는 요 최상위 그룹 요 하나만 이제 덩그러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어, 이 나머지 유형이나 브랜드는 제가 추가를 한 거고요. 제가 어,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어, 처음에 최상위 그룹 하나만 있는데 그때는 무조건 자식 노드부터 시작하셔야 됩니다. 최상위 노드 이 그룹 코드 여기 얘는 요거 한, 요거 영영영영 최상위 그룹은 하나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자식에다가 하나 추가하시고, 그러면 여기 상위 그룹 따라오고요. 자기 상위, 그러니까 엄마 그룹이 뭔지 부모 그룹이 뭔지를 여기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코드를 지금 비 원까지 쓰니까 예시로 씨 원을 해보고요. 이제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판매 채널 밑에 또 자식을 아마 세 개를 더 볼게요. 지금 이제 제가 추가를 할 때마다 요 상위 그룹에 여기 씨 원을 이렇게 붙어요. 요 씨 원은 바로 요 씨 원입니다. 여기 그룹 판매 채널. 이 종속되는 개-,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요게 제대로 안 되면은 이제 그룹 세팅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음, 소매 판매를 두고요. 어, 이렇게 세 개를 두고요. 그리고 만약 계층이 있어서 특수 판매 밑에 또 뭔가 이제 분류가 있다. 어, 그 경우도 한번 해볼게요. 자식 노드 추가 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커서 있는 위치에서 현, 현재 위치 추가하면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 어, 위에 이제 부모 노드에 가서 부모에서 뭐 자식 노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여기다가는 씨 공공일, 음, 무료 나눔, 군부대 납품, 뭐 요렇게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만들면, 만들고 나서 저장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방금 제가 만든 판매 채널, 판매 채널에 소매 판매, 도매 판매, 특수 판매 있고, 특수 판매 밑에 무료 나눔, 구분부대 납품, 요렇게, 어, 그룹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그룹에 해당하는 품목을 등록해야 되죠. 그래서 만약에 소매 판매를 제가 두고, 소매 판매에 보시면 크게 화면이, 어, 분류를 등록하는 화면이 있고, 여기는 그 분류에 등록된 제품 리스트, 그리고 여기는 아직 등록되지 않고 등록할 수 있는 리스트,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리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소매 판매에 커서를 갖다 대고 여기서, 어, 요 메모리 세 개 이렇게 해볼게요. 체크를 하신 다음에 요 버튼 있죠?
요 버튼, 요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옮겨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빠지고요. 그리고 반대로 음, 이 등록된 걸 다시 빼고 싶으시면 체크를 하시고 다시 요거 오른쪽으로 가는 화살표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 각각 분류에 맞게 음, 제품을 등록하고 빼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기능을 이용, 어, 이용하면은 어, 사용자 원하는 만큼 이제 분류 속성을 늘릴 수가 있어요. 요거를 그러면 이 등록했는데 이제 미리 등록한 브랜드나 이제 유형을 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해볼 건데, 이걸 어디다 쓸 수 있냐면은 영업정보에 매출관리에 현황관리에 매출 상세 현황을 보시면 어, 요런 게 있어요. 분류그룹. 요게 이제 방금 만든 우리가 분류를 가지고 조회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여기서 누르시면 이 분류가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 어, 화살표 해놓고 뭐 하나하나 이렇게 선택하셔도 되고요. 또는 만약 브랜드를 전체를 하고 싶다. 브랜드가 뭐 애플, 삼성이 있는데 전체를 하고 싶다 싶으시면 브랜드에다 체크하면 그 하위 그룹도 자동으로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입력을 누르고 요 입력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분류에 브랜드, 애플, 삼성 이렇게 들어왔죠. 자기하고 자기 하위까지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조회를 하게 되시면 어, 분류그룹 여기 목록이 있는데 여기에 어, 그 해당하는 분류에 관한 품목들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 기능을 이용하면 사용자가 원하는 만큼 분류 속성을 늘릴 수 있고요. 또 계층으로도 줄 수 있습니다. 이걸 조회해서 활용하는 거죠. 어, 그런데 어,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표현 방식이 표현 방식이 이렇게 텍스트로 어, 자기가 가진 분류들이 표시가 되기는 다 되거든요. 그런데 한 칸 안에 텍스트 형식으로 어, 넣다 보니까 몇 가지 제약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필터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 필터를 주게 되면 식음료 삼성, 컴퓨터 삼성 이런 식으로 같은 삼성인데도 쪼개져요. 같은 삼성 이렇게 있음에도. 그리고 어, 이 분류 그룹을 위로 올리게 되면 이 그룹이 되는데, 분류 그룹별로 식음료 삼성, 뭐 컴퓨터 삼성 이런 식으로 나는 이제 삼성으로 묶이고 싶은데 이게 어, 앞에 있는 다른 분류 때문에 묶이지 못하고 쪼개지는 뭐 요런 현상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점만 유의하시면은 어, 뭐 다양한 뭐 원하시는 분류 그룹을 추가해서 쓸 수도 있고 뭐 계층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다음에도 좋은 기능을 추가하게 되면 유튜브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